불편한 청소로 인해 생활의 질이 떨어지는 것, 누구나 한 번쯤은 경험해보셨을 겁니다. 먼지가 쌓이면 머리가 아프고 청소 시간이 길어질수록 스트레스도 커지죠. 특히나 구석구석 청소하기 어렵고 기존의 청소기가 너무 무겁고 불편하게 느껴진다면 더욱 답답합니다. 그런 고민을 해결하기 위해 최적화된 것이 마끼다 무선 십팔 브이 BL 충전 휴대용 진공청소기입니다. 이 제품은 경량화된 디자인으로 이동이 간편하고 강력한 흡입력으로 작은 먼지부터 큰 먼지까지 효과적으로 청소합니다. 특별히 무선이기 때문에 청소 영역이 제한되지 않고 충분한 배터리 성능으로 오랜 시간 사용이 가능합니다. 사용 후에도 청소가 간편하여 더욱 편리하게 느껴졌습니다. 이 제품은 자주 구매하는 고객들이 많고 후기도 긍정적입니다. 실제 사용자들은 너무 유용하다, 구석구석 청소하기 좋다고 많이 언급하고 있습니다. 대체로 높은 평점을 기록하고 있어 실사용 한국 소비자들이 그 효과를 입증하고 있습니다. 생활 속 청소 문제로 고생하고 계신 분이라면 지금 마끼다 무선 진공 청소기로 해결해보는 건 어떨까요? 수월한 청소로 여러분의 일상이 한층 편리해질 수 있습니다.